넓은 농경지와 시골집이 모인 조용한 이곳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엄청난 현황으로 이뤄진 물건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의 핵심부터 설명드리자면 573평의 대지와 시골집이 빠짐없는 구성으로 포함되어 진행 중이기에 이 모든 것들을 몽땅 1,000만 원대에 취득할 수 있고 법면으로 이뤄지거나 실제로 사용하지 못하는 땅이 아닌 대부분 평지로 이뤄져 있어 이용하기에도 너무나 좋은 상태입니다. 그러니 지금 진행 중인 가격과 전체적인 현황을 따져본다면 해당 물건은 횡재나 다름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니 번거롭게 농취증을 발급받지 않아도 되면서 텃밭으로 활용 가능한 500평대의 대지와 시골집을 찾고 계셨다면 몽땅 1,000만 원대로 취득 가능한 오늘 물건을 꼼꼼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좋은 현황의 물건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속 댓글창에 땅땅대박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과 좋아요는 보물 같은 물건을 찾아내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해당 물건의 안내 순서는 도로에서 주택까지 걸어가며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인터넷 TV 가입 시 최대 48만원, 정수기 렌탈 최대 30만원, 유심 변경 시 최대 30만원의 추가 혜택까지 인터넷 비교원을 통해 만나보세요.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해당 물건에 포함된 가장 넓은 면적의 대지 앞입니다. 지금 걸어서 이동하는 도로를 따라 좌측편으로 보이는 곳이 모두 해당 물건에 포함된 대지 경계라 보면 되고, 현재는 관리가 잘 되는 편이 아니기에 잡풀이 무성하긴 하지만 대부분 평탄하게 조성된 곳이라 물건을 취득한 뒤 많은 비용을 들이지 않고 텃밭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걸어가는 도로는 마을 내부를 통과해 집 앞까지 연결되며 대부분이 국유지 정식도로로 이뤄져 있어 진출입에 아무런 문제가 없고 도로폭도 기본적으로 3m를 유지하니 차량으로 접근하는 데 불편하지도 않습니다. 도로를 따라 조금만 더 이동하면 주택의 마당으로 사용 중인 곳으로 도착하는데요. 이곳에 도착하면 텃밭으로 활용 중인 곳과 주택마당을 분리해주는 담장이 보이고 그 옆으로는 해당 물건에 포함된 다른 건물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 있는 도로보다 한층 더 높게 이루어져 있다는 점을 알 수 있고 지금은 제대로 관리되지 않아 포장되지 않은 곳에는 잡풀이 무성하다는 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물건은 대지 면적도 넓은 편에 속하고 개별적으로 보기보단 전체적으로 볼 때 더욱 매력적인 물건이라 지금부터는 드론 영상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에 포함된 대지 경계를 한 필지 1단의 모습으로 표시해드리고 있지만 전체 5필지로 구성된 상태입니다. 5필지의 토지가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있고 지목도 모두 대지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취득하거나 번거롭게 농취증을 발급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평탄한 상태라 텃밭으로 이용할 때 별도 토목공사를 진행할 필요도 없고 용도지역도 계획관리지역에 포함되니 취득에 제한도 없으며 신축을 진행하기에도 좋습니다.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 목록의 경우 주택과 창고를 포함해 다양한 제시외 건물들이 소재하며 건물도 빠짐없는 구성으로 진행 중이라 추가적으로 취득하거나 소유자와 협의를 진행할 필요도 없고 물건에 포함된 권리상 하자나 복잡하게 느껴질 만한 내용도 전혀 없으니 걱정 없이 취득하면 됩니다. 전체 건물 면적은 199.9제곱미터로 60.4평이고 그 중에서 주택의 순수 면적은 76.8제곱미터로 23.2평입니다. 다시 현장으로 내려와 가까운 곳에서 살펴보면 출입구 방면에 위치한 우체통이 가득 차 있어 빈집으로 추정되기도 하며 제가 현장에 방문했을 때 아무도 만나뵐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조사된 내역에 의하면 소유자분께서 거주하고 계신다 하니 허락 없이 내부로 출입하시면 안 됩니다. 출입구 방면에는 텃밭으로 사용 중인 곳도 확인할 수 있고 옆집과 경계 구분을 위한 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구조는 목조의 기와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사용 승인 날은 1936년 1월 1일로 등재되어 있어 해당 내용이 정확하다면 건축된 지 88년이 지난 상태입니다. 외부 모습을 보면 전체적으로 노후된 건물이라는 점을 알 수 있고 리모델링을 진행하거나 부분적으로 수리한 내역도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리모델링은 필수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물론 리모델링 비용도 만만치 않을 것으로 판단되기에 리모델링과 신축 두 가지를 비교선상에 놓고 고민해 보시길 추천드리며 정확한 견적을 산출하지 못하는 상태니 지금 진행 중인 가격에서 한 번 더 유찰되길 기다렸다 충분한 안전마진을 확보하고 입찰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물건에 포함된 500평대의 넓은 대지는 너무나 매력적으로 느껴지며 앞마당을 포함해 주변 대부분이 텃밭으로 이용할 수 있는 상태라 비용을 최소화하며 부분적으로 리모델링을 진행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듯합니다. 주구조는 목조의 기와지붕으로 이뤄져 있고 외벽은 적벽돌로 마감됐으며 창호는 목재 및 샤시창호로 이뤄져 있습니다. 주택으로 이용 중인 곳이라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설비는 물론이고 전기설비와 난방설비 또한 모두 구비되어 있습니다. 난방의 경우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는 것으로 추정되며 취사는 LPG를 사용합니다. 그래도 아주 다행이라 생각되는 점은 건축물 대장과 건물 등기가 존재하기에 많은 비용을 들여 양성화를 진행할 필요가 없다는 점인데요. 양성화 비용이 부담되어 무허가 상태로 남겨진 시골집도 많으니 여러분도 물건을 취득할 때 건축물 대장과 건물 등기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현장에서 건물 목록을 확인해 봤으니 지금부터는 항공으로 높이 올라가 해당 물건에 포함된 대지 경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대지 경계입니다. 서두에 설명드린 내용처럼 전체 5필지로 구성되어 있고 모두 포함되어 진행 중이라 추가적으로 취득하거나 협의해야 할 목록도 전혀 없으며 모든 토지의 지목은 대지로 지정되어 있어 번거롭게 농취증을 발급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첫 번째 필지부터 면적을 확인해보면 94평, 251.6평, 17.5평, 67.1평, 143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소형 면적부터 대형 면적까지 필지별로 나눠진 상태긴 하지만 현황상 경계 구분 없이 1단지로 사용 중이고 모든 필지가 포함되어 진행 중이기에 최종적으로 취득할 대지 면적은 1896제곱미터로 573.5평입니다. 전체 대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고 계획관리지역에 포함된 대지이기 때문에 일반인 신분으로 취득하는 데 제한사항이 없으며 추후 신축을 진행할 때는 건폐율 40%의 용적률 100%를 적용받으니 새롭게 신축할 때도 너무나 좋습니다. 집 앞으로 접한 도로의 경우 대부분 국유지 정식도로와 접하고 도로폭이 기본적으로 3m를 유지하니 차량으로 접근하는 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건부지 옆으로 위치한 공간은 다른 토지와 경계 구분 없이 사용 중이니 해당 물건을 취득하신 뒤에는 측량을 통해 경계를 구분해 놓으시길 추천드리며 아래편에 위치한 도로보다 지대가 한층 더 높아지긴 하나 국유지 도로에서 바로 진입 가능한 진입로도 개설되어 있어 이용하는 데 아무런 불편함이 없어 보입니다. 조금 더 높은 곳에서 물건을 확인해 보면 국유지 정식도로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다는 점을 알 수 있고 마을 내부를 통과하는 도로의 경우 사유지와 국유지 도로가 혼재하는 상황이긴 하지만 대부분이 아주 오랫동안 사용하던 현황상 도로로서 도로를 이용하는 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해당 물건에 포함된 토지 면적보다 더욱 넓게 사용하고 싶다면 머니옥션에서 해당 물건을 검색하신 뒤 같은 사건 번호에 개별적으로 진행 중인 관련 물건을 취득하면 되고 다른 물건도 금액대는 저렴하게 진행 중이라 그리 부담스럽게 느껴지진 않을 듯합니다. 바로 앞필지의 경우 지적도에 표시된 경계로만 본다면 해당 물건의 대문을 막는 모습이지만 실제 현황은 모두 도로로 이용 중이고 마을분들 모두가 오랫동안 사용하던 도로이기 때문에 도로를 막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설령 도로를 막는다고 하더라도 물건에 포함된 대지의 대부분이 모두 국유지 도로에 접하니 어떠한 걱정도 없습니다.
이제 다시 대지로 돌아와 주택과 제시외 건물에 관련해 살펴보겠습니다. 표시되는 목록들이 모두 진행 중이라 별도로 협의해야 할 사항이 없고 지금 표시되는 주택과 창고는 건축물 대장과 등기까지 존재하니 양성화도 필요 없습니다. 주택의 면적은 76.8제곱미터로 23.2평이고 구조는 목조의 기와지붕으로 이뤄져 있으며 사용 승인날은 1936년입니다. 건축된 지 90년이 다 되어가기에 리모델링은 필수라고 생각해야 하며 리모델링보다 신축을 진행하는 게 마음이 편할 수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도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 배수설비는 물론이고 난방과 전기 또한 모두 갖췄기에 거주하는 데 별다른 어려움은 없습니다. 그리고 주택 옆으로 텃밭을 가꿀 수 있는 면적도 넓은 편이라 즐거운 시골 생활을 하기에는 좋다고 생각됩니다. 주택 옆으로 위치한 창고는 블럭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뤄져 있고 면적은 14.1평입니다. 슬레이트 지붕을 사용 중이라 철거나 수리가 필요한데 슬레이트 철거비가 부담스럽게 느껴진다면 지자체 보조금을 받아 철거를 진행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제시외 건물 기역번은 주택의 일부로서 사용 중인 곳으로 조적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뤄져 있고 면적은 6.5평입니다. 니은번은 주택 뒤편으로 위치한 다용도실로 구조는 시멘트 블럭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뤄져 있고 면적은 9평입니다. 디귿번은 창고 앞으로 위치한 처마로 목조의 슬레이트 지붕이고 면적은 1.8평입니다. 리을번은 경량철 골조의 판넬 지붕으로 이뤄진 창고로 면적은 5.6평입니다. 그러니 여러분께서 취득할 전체 면적은 574평의 대지와 60.4평의 건물입니다. 주택의 방위를 확인해보면 거실 창문 기준 남향을 바라보게 건축됐고 집 주변으로 조망을 가리거나 높은 건물 없이 평야지대가 펼쳐지기에 일조량이 너무나 좋습니다. 이제 현장에서 상세하게 확인해봤으니 위성지도를 통해 해당 물건의 입지를 분석하고 머니옥션을 보면서 부족한 설명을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해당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김제, 정읍, 전주, 완주, 익산, 군산, 서천 등이 위치하며 오늘의 집에서 김제시청까진 자차 기준 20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주변으로 위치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기에도 좋고 방문하기에도 좋은 위치이니 해당 물건까지 소요시간을 확인해 보신 뒤 현장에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집 주변으로 확대해 보면 가까운 곳에 국도와 지방도가 소재함을 알 수 있고 서해안 고속도로까지도 15분 정도면 도착하니 고속도로를 이용하기에도 좋습니다. 하지만 대중교통 사정은 좋지 못하기에 사실상 자차는 필수라고 생각해야 하며 자차가 없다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집 근처로 확대해보면 걸어서 이용할 만한 거리에 편의시설이 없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 자차로 10분이 채 걸리지 않는 곳에 위치한 만경읍 행정복지센터 방면으로 이동하면 편의시설이 모여있어 생각보다 불편하지는 않을 듯합니다. 여기에는 간단한 약국과 할인마트가 소재하며 음식점과 카페는 물론이고 관공서나 은행을 이용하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없는 편의시설은 김제시청으로 이동하면 이용할 수 있으니 편의시설과 병원에 대한 걱정은 없습니다. 물건지 주변을 확인해보면 대부분 농경지가 펼쳐져 있다는 점을 알 수 있고 김제 평야지대답게 평탄하게 조성되어 있어 규모에서 한 번 더 놀랐습니다. 축사도 곳곳에 위치하긴 하지만 대부분이 농경지에 둘러싸여 있어 이 부분은 다소 아쉽게 느껴지며 지금처럼 농번기에는 농기계 소음이 크게 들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토지들이 답이기 때문에 여름철에는 습기와 모기가 많다는 점도 감안하고 취득해야 합니다. 집 앞까지 이동하는 주행 영상을 보면 왕복 2차선의 지방도를 통해 이동하다 내비가 안내하는 방향대로 계속 진입하면 되고 집 앞까지 정확히 안내해주기에 찾아오시는 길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왕복 2차선 도로를 따라 이동하다 마을 방면으로 좌회전한 뒤 조금만 더 이동하면 됩니다. 지금이 농번기라 트랙터와 경운기도 많이 보이니 안전에 유의하며 현장을 둘러보시길 바랍니다. 머니옥션에서 제공하는 지도를 보면 설명드린 내용처럼 전체 5필지로 구성된 대지를 확인할 수 있고 오차 범위도 심하지 않은 편이라 대부분 현장에서 확인해본 경계와 비슷했습니다. 그러니 현장에 방문하실 때 위성지도를 참고하면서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적도를 보더라도 영상 속 경계면과 비슷하다는 점을 알 수 있고 대지 경계 내에 모든 건물이 건축되어 있어 경계 침범으로 인한 분쟁의 여지가 없고 전면과 측면으로 국유지 정식도로와 접하기에 도로 사용으로 인한 문제가 없다는 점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머니옥션을 통해 상세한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4 타경 2383 관련 물건 번호 2번이고요. 소재지는 전라북도 김제시에 위치하며 상세한 주소는 머니옥션이나 땅땅정보통 멤버십 가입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이고 매각기일은 2024년 11월 25일 월요일 오전 10시에 전주지방법원 본원에서 진행됩니다. 처음 평가된 감정가격은 1억 2,500만 원이었으나 현재는 1회 유찰로 인해 8,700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지금 가격도 저렴하다 생각할 수 있으나 아쉬운 점도 분명히 포함되어 있으니 추가적인 유찰을 기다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물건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5필지의 대지와 건물들이 표시되며 모두 포함되어 일괄 매각으로 진행 중입니다.
5필지의 대지는 1억 200만 원에 평가됐으나 1회 유찰로 인해 7,160만 원으로 평당 12만 원에 진행 중이고 주택과 창고를 포함한 모든 건물의 가치는 2,300만 원에 평가됐고 현재는 1,600만 원으로 평당 26만 원에 취득할 수 있습니다. 1억 미만으로 취득 가능한 물건 중에서 574평의 대지와 시골집을 몽땅 취득할 수 있는 경우는 많지 않기에 이 정도면 정말 횡재라고 생각되며 만약 더욱 넓은 땅을 원하신다면 관련 물건 번호를 확인하고 추가적으로 취득하시면 됩니다. 물론 해당 물건에 포함된 주택은 리모델링이 필요하다는 아쉬운 점도 있긴 하나 자차 기준 5분에서 10분이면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 15분에서 20분 정도만 이동하면 고속도로와 시청에 도착하니 다양한 인프라와 대형병원 및 마트를 이용하기 좋습니다. 하지만 대중교통 사정은 좋지 못하기에 자차가 없다면 이동은 불편하니 사실상 자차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주변 대부분이 농경지로 이뤄진 곳이라 농약 및 농기계 소음이 예상되며 가장 중요한 가격의 경우 주변 환경 및 리모델링 비용과 인수 감소 및 낙찰가율 감소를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그러니 지금 취득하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여기서 한 번 더 유찰된다면 충분한 안전마진을 확보할 수 있으니 현장에 방문하신 뒤 리모델링 견적을 산출한 뒤 최종 입찰가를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만약 추가적으로 유찰됐을 때 가격이 궁금하시다면 머니옥션에서 사건 번호를 검색하면 확인 가능합니다. 감정평가 유황표를 확인해보면 해당 물건은 전라북도 김제시에 위치하고 주위는 농경지와 농가주택 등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차량 출입이 자유롭고 인근에 버스 승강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교통 상황은 보통시됩니다. 감정평가서에는 일련번호가 뒤섞여 있기에 상세히 설명드리자면 해당 물건에 포함된 대지들은 대부분 사다리형의 평지로서 주거용 건부지로 이용 중이고 남측으로 3m에서 4m 폭의 국유지 정식도로에 접합니다. 그리고 대지 위로 소재한 비닐하우스와 저온저장고는 매각에서 제외된 상태로 소유자분께 정리해달라 요구하면 됩니다. 우체통에 우편물이 가득 쌓여 있어 현재는 빈집으로 추정되기도 하지만 감정평가사가 조사할 당시에는 소유자분께서 직접 거주하고 계셨고 또 한 분 전입된 사람의 경우 소유자분의 아들이라 합니다. 그러니 임차인에 관련한 문제도 없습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부를 보면 2021년 9월 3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며 아래로의 내용들은 모두 소멸하기에 여러분께 인수되는 권리가 없는 깔끔한 물건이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은 어떠셨나요? 570평의 대지와 시골집을 몽땅 1,000만 원대로 취득 가능하기에 상당히 매력적이라 생각되는 물건인 듯합니다. 하지만 건물 리모델링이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현장에 꼭 방문한 뒤 견적을 산출해야 하고 다른 토지와 경계 구분 없이 사용 중이라 취득 후 측량도 필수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취득하기보다는 충분한 안전마진을 확보하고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인터넷 TV 가입 시 최대 48만원, 정수기 렌탈과 유심 변경 혜택까지 가져간다면 3년마다 최대 108만원의 혜택을 드립니다. 60만 명이 선택하고 983억 이상의 혜택을 지급한 인터넷 통신의 선두주자 인터넷 비교원을 통해 엄청난 혜택을 만나보세요. 365일 오전 8시부터 오후 11시까지 상담 가능하고 무제한 상품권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3년마다 놓치고 계셨던 엄청난 혜택들을 인터넷 비교원을 통해 만나보세요.